아는와이프 한지민 키 몸무게 나이 드라마 미쓰백 지성 한지민 인물정보 직업은 탤런트, 영화배우라고 합니다. 지금 아는와이프 수목 드라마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 지성의 와이프로 처음에 나오지만 한 번의 선택으로 달라진 현재를 살게 된 운명적인 러브 스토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지민의 자체 발광으로 정말 아름다운데요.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에 몸무게 사십삼 킬로그램로 정말 날씬한 몸매를 가지고 있으며 나이는 팔십이 년생으로 삼십칠 세라고 하네요. 너무 어려 보이는 얼굴로 저보다 나이가 어려 보이는데요. 물결표 부럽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생일은 십일월 오일으로 이녀 중 막내로 동작구 흑성동 출생했다고 합니다. 소속사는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이며 혈액형은 B형이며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누구랑 결혼을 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착하다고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쓰백이라는 이천십팔 년 시월에 개봉하는 한국 영화로 예고편 티. 저를 보면 센 언니로 나오는 것 같아요. 뭔가 또 어울릴 것 같네요. 시월이 되면 꼭 보고 싶은 영화입니다. 신곡.